얘들아, 혹시 사람이 다시 태어난다는 걸 믿니? 오늘은 전생에 관한 아주 놀라운 실화 이야기를 해주려고 해. 시리아 마다야 마을.
누구세요?
경찰입니다. 당신을 살인 혐의로 체포합니다.
이거 나요! 나 그런 적이 없단 말이에요!
목격자가 있습니다.
슈크란 아저씨, 나 많이 아팠어요.
그의 이름을 알고 있는 아이.
말도 안 돼! 나는 처음 보는 애예요!
내 돈 뺏으려고 했어. 안 돼서 나 도끼로 찍었어. 나 너무 아팠어요.
도대체 4살도 안 된 꼬마는 무엇을 말하는 거고 대체 이 사람은 왜 놀라는 걸까? 한 아이가 그린 끔찍한 그림 하나.
저기, 제니, 이 그림이 뭐니?
나 머리 아팠어요.
이게 너라고?
내 이름 제니 아니야. 나 파티마. 우리 집 마다야 마을 갈색집. 화분 2개, 테이블 하나.
자신의 이름이 파티마이고 예전에 살았다는 집을 구체적으로 기억하고 있는 아이. 하지만 부모는 아이와 함께 그런 마을을 간 적이 없었어. 그래서 아이의 부모는 마다야 마을을 찾아갔는데 정말로 아이가 말해준 집이 있는 거야.
세상에!
아휴, 누구세요? 저 안녕하세요. 혹시 이곳에 파티마라는 사람이 사나요? 아, 네. 파티마는 우리 딸이에요. 아, 그러면 혹시 지금 만날 수 있을까요? 우리 딸은 4년 전에 실종됐어요. 파티마는 제니가 태어나기 정확히 1년 전 실종되었던 거야. 제니는 어떻게 자신이 태어나기도 전에 실종된 사람을 알고 있었던 걸까?
나는 파티마예요. 머리 아팠어. 산에서 아팠어.
아이고, 세상에. 아이고, 얘야. 그러면 그 산이라는 곳이 어느 산인지 알고 있니?
아이는 집에서 조금 떨어진 산을 지목했고 아이가 이끄는 대로 산 중턱 으슥한 곳으로 갔는데 놀랍게도 죽은 파티마가 그곳에서 발견되었어.
아이고, 아이고, 파티마. 아이고, 파티마야. 제니, 아니, 파티마. 대체 누가 널 이렇게 만든 거니?
슈크란 아저씨.
아니라니까요. 아니에요. 나 아니에요.
내 돈 뺏으려고 했어. 나 안 빌려줬어. 그래서 도끼로 막 이렇게 찍었어. 너무 아팠어. 너무 아팠어.
말도 안 돼. 아, 말도 안 돼. 이걸 이 꼬마가 어떻게 하냐고. 이걸 네가 어떻게 하냐고.
밝혀진 사실은 이랬어.
파티마, 오늘 월급날이지? 나 돈 한 번만 빌려줘. 어? 아저씨 한 번만 살려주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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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한 번만 빌려줘. 뭐? 안 돼?
경찰의 자세한 조사 끝에 진짜 범인이 슈크란이라는 게 밝혀졌고 슈크란은 살인죄로 감옥에 가게 되지. 이 이야기는 시리아에 살던 핫산이라는 3살 아이에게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야. 핫산은 자신을 모하메드라고 이야기를 했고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본 적 없었던 슈크란을 범인으로 정확하게 지목하지. 가본 적도 없는 마을에 있었던 4년 전 살인사건을 밝혀낸 기적 같은 이야기. 아이는 정말 전생에 기억한 거였을까?